먹어. 옳지.
아이고, 이제 안 잘 거예요?
아니, 아니, 그건. 먹을 거야?
그렇게 졸려, 아들?
먹을 거야?
그렇게 졸려. 아이고, 아이고 졸려, 아이고 졸려.
안 먹어?
아이고 졸려, 아이고 졸려, 아이고 졸려, 아이고 졸려, 아이고 졸려. 아이고 졸려.
알겠어, 알겠어. 자, 자, 자. 자, 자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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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음. 알겠어. 자, 자, 자.
그럼 입안에 있는 건 삼키고. 어, 이빨 두 개씩.
너?
이빨 두 개씩.
나?
<laughs> 아이고, 울고 싶어도 졸려서 못 울어.
음, 귀여워.
전체 자세 봐. 그럼 밥 먹다 그냥 자는 거야?
아, 오빠, 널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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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울 힘도 없어, 졸려서.